짜잔.
얘가 포도빵, 얘가 구름빵입니다.
네. 네.
아바라, 허쉬초코, 애플망고 플라타입니다.
Good.
짜잔.
이게 뭐예요?
하하하, 나는 박경훈이다.
<laughs>
거봉맨, 거봉맨.
고봉준 교수님이라고?
아니, 거봉맨.
고봉준 교수님. <laughs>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있는데 이 경부고속도로 때문에 끊어졌다고 위에 이제 공원.
로데오 팀이네요. 팀 슬로건은 네, 로데오가 최강인데요. 입니다. 네, 환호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다음입니다. 팀 슬로건은 법질서가 궁금할 땐 로데오를 들어주세요.
오늘 이 자리까지 오시게 된 것을 환영하고 매우 고맙게 생각합니다.
드립니다.
드리고 박수 한번 칠까요?
저희 상품이랑 위촉장 같이 받았는데요. 이렇게 멋있는 법무부 쇼핑백에 받았습니다. 여기 참석한 사람만 준다고 하네요. 저희 3명만 받겠습니다.
짠. 세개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밥 먹기.
맛있죠요. 이글스 도시 환상적으로 날려버려. 환상적으로 날려줘요. 여러분, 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축동이다.
예.